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파볼 거예요.
뭐하냐?
학교 놀이터에다가 구덩이를 파볼게요. 너 절로 가.
아, 왜?
절로 가서 같이 파야지.
아, 알았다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백!
어? 백? 백이 아니지 않아?
백이 맞아.
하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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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101 해야지. 100!
101!
102!
103!
300!
3000!
3만!
3억!
3조!
3회!
3회. 3경!
3! 불가사의.
불가사의가 뭐?
빨리 하세요.
3인!
3인?
3, 3, 3인.
0!
0?
0.
1!
2!
3!
4!
5!
0!
7!
8! 뭐하냐?
<laughs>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0? 20 아니야?
20 했잖아. 나 뭐라 했는데?
10.
나 20이라고 했어. 빨리 해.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아씨! 아씨! 야!
<laughs>
죽을래?
아니야, 미안해.
안녕.
몇 가지 했지?
몰라. 33!
34!
35!
36!
37!
38!
39!
39?
40, 40.
40!
41!
42!
야, 잠깐만, 내
43! 44! 45!
야, 너만 하냐? 46, 47, 48, 49, 50. 나도 할 거야.
깊이.
아, 힘들다.
깊이.
야,
야, 멋있는데?
뭐가? 야! 아,
신발 강공 때 쓰면 딱 좋겠다.
집 가서 망하겠다.
구덩이에다가 물 뿌려서.
집 가면 망하. 괜찮아, 신발. 괜찮아. 뭐, 이러라고 쓰는 거니까.
까치발로 하지 말고 그냥 바닥으로 해. 아!
<laughs> 복수다, 이 녀석. 어, 씨.
됐다. 1, 2, 3, 4, 5, 6.
야, 오히려 쌓이는 것 같은데?
그냥 쌀까?
싸?
높이 높이 합시다.
야! 오케이.
자, 일꾼이야, 빨리 해.
아이씨. 진짜.
발로 하면 더 빨라.
그렇군요. 어쩌라고요. 근데 우리의 흔적을 없애야 해.
이게 흔적을 없애. 그러면서도 싸.
됐다! 오케이. 끝.
아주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싸. 그럼 돼.
뭐라고?
이렇게 싸차.
싸?
아니,
오케이, 쌌어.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맞지? 이게 더 낫지 않을까?
크게 크게 해야지. 그래야 더 커져, 산이.
아! 이거 뭐야?
꼭대기에다가 장식하면 안 돼?
그것보다 이게 더 낫지 않을까?
나 2월 2일 때 스키 타러 가.
오, 좋겠다. 아! 아, 힘들다.
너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아직 해?
어. 아닌데?
너 그럼 이제는 뭐 해?
게임 안 돼.
무슨 게임?
몰라.
로블 안 해, 그러면?
어.
로블 이제 안 해?
어?
로블 안 해, 애초에?
아니, 하는데?
무슨 게임 하는데, 로블에서?
왜?
궁금해.
왜 궁금해?
그냥.
왜?
궁금하니까.
왜 궁금한데?
이유가 궁금하니까.
이유가 재밌으니까.
응.
됐지? 끝!
좀 더. 자, 이제 밟읍시다. 산이 처형됐다. 너 사커니?
살인사. 왜?
<laughs> 알겠어.
왜 나한테 싹하라고.
가자.
어딜 가?
운동장.
운동장 갑자기?
운동장 가서 놀자. 응? 뭐?
말다.
잠만, 잠만.
왜?
나 반대쪽 갈래. 아, 나 그냥 이리로 가.
됐다.
나 핸드폰 잘 봐.
안녕.
같이 할까? 아, 저기 내 그림자 있다. 아! 아! 너가 더 무게가 많다고. 난 날라가. 야, 잠깐, 나 등 아파.
아, 등 아파요?
잠깐만, 나 자리 뒤로 바꿀래요. 그래야 나 잘 튕기고 등이 안 아파요. 아, 등이 아프기 싫어요.
어.
됐어. 아! 꽉 잡고.
갑자기 뭔 이상한 소리 들린대.
내 그림자. 아! 아! 아!
재밌지?
나 등 아파. 나 등 아파. 아, 엉덩이 아파. 하지마. 내 그림자.
아, 다리 아파. 이제 그만.
그만할까?
하지 않아!
아, 제발 그만. 나 다리가 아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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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 그만하고 싶어. 휴대폰 너무 누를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천천히 해. 천천히.
알았어. 천천!
아!
천천이야. 왜 그래?
너 앉아봐.
너 안 좋아?
아니야, 앉지 마. 앉지 마. 앉지 마! 내려, 이제. 아! 아야야야! 너 내리는 줄 알고 내렸는데 왜? 아, 다리가 아파요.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에이, 너 이빨에 고춧가루 꼈어.
뭐하냐? 뭐했냐? 야, 씨.
야, 우리 찌삐찌삐 할까?
그래. TP 뭐?
찌삐찌삐 라발라바. 이제 운동장 가서 놀면 안 될까? 놀이터에
어디서 놀 건데?
버려진 공으로 축구해야지. 축구?
축구?
축구 근데 어떻게 해?
응. 바보야? 그냥 발 차가지고 공 골에 넣으면 되잖아. 골이 아니라 골대구나.
응.
거기에 넣으면 되잖아.
아, 그래? 그럼 우리 갈까?
뭐 어렸냐?
운동장 갈까?
싫은. 지금 몇 시야?
지금 3시.
어?
3시.
이제야 3시? 왔냐? 보여줘봐.
3시 55분.
아이, 뭐야. 한 시간이 남았네. 3시 아니잖아!
3시 맞잖아. 야, 화질 존나 좋은데? 화질 존나 좋아. 아! 야! 야, 일로 와봐.
야!
보여줄게. 화질 좋지 않냐? 야, 일로 와봐. 화질.
여기 물 있나 봐, 물. 물 틀어.
빨리 와봐. 야, 헤이, 헤이.
아, 왜?
일로 와봐.
왜 할거지?
너 거기 서봐. 어, 보여줄까? 저거 봐봐. 한라산.
그래.
사진 완전 잘 나와.
한라산? 여기 제주도긴.
이 제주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십시오.
싫어요. <laughs> 제주도는 귤이 많고 한라봉도 많고
이렇게 해볼까? 응. 학교에서 배운 적 없어? 사회 같은 거.
뭐였더라?
아름다운.
돌하르방도 있고
돌하르방은 뭘로 만들었죠?
현무암이요.
현무암. 정답일 거예요.
<laughs> 정답일 거에는 뭐야?
저 까먹었어요, 저도.
제주도는 화산섬이고요.
아하, 왜 바다에 검정 색깔 육각형이 많죠?
그거는 현무암의 결정인가? 몰라. 어쨌든 그런 거야. 그런 거예요.
그런 거래.
<laughs> 그리고 뭐였더라?
<laughs> 아하.
생각 안 나요.
생각이 안 나나요?
<coughs>
생각이 진짜로 안 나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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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제주도에 해녀도 있고요.
네.
뭐였더라? 그거 이름 뭐냐? 야, 말해봐, 빨리.
뭐요?
<laughs> 아니, 어, 그거 이름 뭐였더라?
뭔데?
그, 뭐야, 어, 어. 몰라!
<laughs>
<laughs> 몰라. 그거예요, 그거. 몰라요? 그거 몰라요, 바보야?
뭔데 그게?
아, 맞다, 그거. 저기 비행기 간다. <laughs>
오, 비행기. 우이.
멋지다.
음.
이 시간 버렸어.
아야, 비켜 너.
아, 맞다. 그것도 있어요.
제주항공이군요. 저 확대해서 봤는데 제주항공이에요.
그렇군요. 어쩌라고.
우리 운동장 가자.
농장, 나 말 아직 안 했는데.
뭐?
제주도에는 말이죠. 그것이 많아요.
뭐요?
현무암. 현무암이 많고요.
그냥 현무암은 바다에서 캐면 되는 거 아닌가요?
바보야? 현무암은 용암이 빨리 굳어서 생긴 돌이에요. <laughs>
그러면 화산 지하 맨 밑에는 뭐가 있죠?
마그마요.
마그마가 분출하면 뭐가 되죠?
갑자기 왜 물어요, 그거? 용암이, 그걸 누가 몰라? 바보야?
용암이 굳으면 뭐가 되죠?
암석이요. 뭐하는?
몇 학년이죠?
3학년인데요.
우리 4학년이지.
어.
3학년이야? 3학년이면 그런 건데? 우리 이제 운동장이나 좀 갈까?
저가?
응. 어. 어! 너가 뭔가 날 무섭게 따라올 것 같아. 빨리 와! 저기 온다. 저기 온다. <laughs> 빨리 와! 오. 아, 무서워. 비행기다.
뭐해?
비행기 찍고 있어. 아, 정말 하지 마. 오지 마!
뭐하냐?
치! 왜?
왜지?
왜?
왜 주머니에 돈 있지?
너 설마 도둑질한 거야? 야, 내 친구가 도둑이라니! <laughs> 알겠어.
하지 마.
알겠어. 시청자들 햇빛 맡겨. 에이, 더워. 요술 지팡이다.
야야야야야. 야, 너 그거
하, 아브라카다브라. <laughs> 축구공이다. 이거 쓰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게 한 개 있어요.
뭘까요?
그걸 보세요.
뭔데 그게?
어우, 무거워라.
자,
잘했지? <laughs>
잘했어? 우리 저 준홍이라는 친구랑 같이 해볼래?
뭐?
태권도.
각오하다.
쟤 무술도 해.
그래.
쟤 내 팔을 꺾어버린 적도 있어.
진짜로?
근데 이걸 말하면 제가 학교 선생님한테 혼날지도?
그래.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너 왜 안경 쓰고 있어?
찌삐찌삐. 시력이 안 좋아서.
왜?
찌삐찌삐 짜빠.
몇인데?
까먹었어. 찌삐찌삐 짜빠.
구독자 몇 명이나 물었는데 아까 한 놈이.
몇 명이게 맞춰보시지.
5명.
25명.
25명이야?
분명 26명
너네 반이 다, 그 구독 누른 거지.
아닌데? 영화군인데? <laughs> 야, 그리고 솔직히 우리 반 26명이야.
솔직히.
그러면 한 명이 구독 구치한 거잖아. 그럼 내가 이미 내가 구독을 할 수가 없으니까 나구나.
그래.
아, 그래서 25명인가? 아, 잠만. 하율이다. 하율사커.
배울이라고?
저 하율사커라는 저기 아까 전에 나한테 말 건 친구 있잖아.
어.
걔도 유튜버거든?
어.
하율사커라고 유튜브 하고 있어. 채널 이름은 하율사커고. 아, 근데 나 50명 되면 나 공약 걸렸잖아. 어? 50명 되면 나 그 우리 옷 입고 저 우리 보러 가기로. 근데 아직도 50명이 안 됐어.
바보.
<laughs> 너가 눌러주렴.
나? 너 이름 뭔데? 나 몰라. 아, 더워.
뭐라고?
야, 내가 먼저 찰 거야. 내가 먼저 찰 거야.
오늘 니네 집 못 가니?
몰라?
가니 가니 못 가니?
내 폰, 내 폰, 내.
나무 여기 앉을만 하겠다. 근데
야, 이거 뭐. 야, 이것 좀, 이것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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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것 좀. 이거.
가방을 먼저 매면 안 되지 않니?
야!
나 잡고 있어. 됐어. 여기. 오케이. 가자. 나무 위. 빨리 와. 빨리.
왜? 어디 가는데?
너 그걸로 불 피우니? 너 우리 집 오늘 갈래?
나 지금?
아하.
누구?
우리 집.
너네?
아하.
몰라?
아, 하지마. 하지마.
왜, 뭐 할 건데?
요술 지팡이.
뭐 하냐?
그냥.
이제 밭에서 여기, 요거 이런, 아, 줘봐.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가는 게 좋잖아.
아니, 줘봐.
왜?
이런 나무까지 있잖아.
어.
나 밭에서 불 뗄 때 있거든. 야외에 있는 밭, 그 하우스 말고.
덥다.
거기서 이제, 이런 막대기 있잖아.
응.
여기 끝, 아, 가시. 여기 끝에다가 신문 한 다음에, 요 끝에다가 신문 한 다음에, 불 신문에 옮겨 붙거든? 나무 말고. 해가지고, <laughs> 신문 여기 돌돌 말고 걸은 다음에 이제, 한 다음에 모닥 해불 만들어서 <laughs> 형아 옷에다가 <laughs> 쓱 했다가 그거 빵꾸 났어.
야!
<laughs>
진짜 뭐하는 놈이지? 야, 이거 봐봐.
잘하는 일. 아, 하지 마.
이거 진짜 뭐 있어. <laughs> 야, 이거 보여줘야지.
나와봐, 나와야지. 콩벌레인데?
콩벌레 시체.
콩벌레 시체가 왜 여기 있어?
여기서 이따 죽겠나 보지.
불쌍해라. 는 무슨. 나무 요거 하얀 색깔은 뭘까? 나 궁금해.
곰팡이?
곰팡이! 이 곰팡이 때문에 저 녀석도 하얀색이 되면서 죽을 거야.
응, 아니야. 전 그냥 수명 다해서 죽은 거고.
아니야? 그래? 곰팡이 떼줄까?
그냥 하지 마.
왜?
아닐 수도 있잖아?
곰팡이가 아니면.
추측해 본 거야.
근데 이건 무슨 나무일까?
무슨 나무? 이거는 말이지. 이거는 말이지.
소나무.
나도 몰라.
아하. 도토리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니네 집 못 가니?
못 가!
우리 집은?
못 가!
그럼 어디?
어디? 근데 이렇게 손 빼고 하면은 너 영상 쓸 수 있겠니?
응?
그렇게 하면 영상 못 써.
야, 우리 저기 다른 놀이터 가자.
다른 놀이터?
안 돼? 니네 집 가까운 데 있잖아.
아, 거기?
응.
응. 기다려. 뭐야? 너 맞을 뻔했어!
Hi. 야, 이거 받아봐. 싫어? 알겠어. 가자.
가자. 나 화장실 가고 싶어.
그냥 받으라고 던지려는 건데.
나 화장실 좀 가자.
받으라고. 아, 화장실 갔다 올 거야?
어.
나 여기서 기다린다. 저기 그 준홍이라는 놈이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걸 말해버리네. 아까 전에 말했나? 힘이 세요. 예, 나 같은 놈을 아주 그냥 잘 뭐해. 잘 때려. 저렇게 물구나무를 잘해요, 저 친구. 저러다가 이제 언제 내가 욕 안 썼는데 저 친구가 욕 썼다고 막 거짓말 쳤다가 벌을 받았어요. 왜냐면 그때 쟤랑 저랑 유튜브를 찍었거든요. 거기 그 동영상 돌려서 확인해봤는데 욕한 흔적 아닌 말도 없어요. 그냥 욕한 말도 없어가지고 그 동영상은 일단 삭제했고, 그래서 이 친구는 혼났답니다. 저 묵은나무나 맨날 처하는 친구. 우리 뭐야 저거. 서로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청소년. 우리 동초등학교 여러분들은 저희 동초등학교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저희 친구는 2편에 돌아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화장실. 빨리 와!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편으로 나올게요.